까지 왔거든요.
자, 들어오나요?
아직 아직 아직.
와.
아직 몰라요.
메코.
근데 자, 갬블러, 플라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와, 카이저 피바! 카이저 피바!
자, 메코, 메코.
와.
러너웨이 결승 진출.
저랑 범퍼가 컨디션이 완전 쓰레기였어요. 범퍼는 어떤 식이었냐면 자기가 어디서 그랩을 땡겨야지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었대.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범퍼가 원래 두 시간 자고 게임을 하면은 지가 게임이 너무 잘 된대요. 그래서 지금까지 대회를 다 이겼대. 어, <laughs> 근데 얘가 이 일인가 삼 일 동안 두 시간씩 잔 거예요. 이 미친놈이. 내가 그러지 말라고 내 카톡에도 써놨어. 그렇게 잘하고 했는데 안 잔 거야. 그래서 두 시간씩 며칠 동안 잤는데 그게 머리가 두뇌 회전이 될 리가 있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어제 여러분 보시면요, 이따 보시겠지만 아이엠발드에서 완전 개꼬라박아요. 진짜. 하나무라에서도 상대 라인, 라인하르트 방벽 세우고 로드호그가 뒤에 있는데 도대체 뭔 깡이지 로드호그로 우리 라인하르트 뒤에 있는데 저 뒤에서 오고 있는데 지 혼자 <laughs> 이러면서 가! 그랩 땡겨! 어! 나 땡겨졌다! 이러고 뒤져. 그리고 아이엠발드도 디바로 우리 돌진조합에서 막 들어갔어. 그래서 야! 싸우다가 디바가 끌려가지고 어, 나 죽었다 해서 죽어서 우리는 싸우다가 우리도 죽었어. 그래서 야! 한 턴 빼고 가자 했는데 어느덧 그 디바가 죽어서 다시 집에서 나, 나오더니 지 혼자 우리는 야 빠지자 이러고 있는데 지 혼자 야! 이러면서 들어가. 또 뒤져서 궁 채워주고. 진짜 심각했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나 이게 왜 그러나 생각을 해봤더니 요 놈이 루나틱전 때 그날 하루 두 시간 자고 와가지고 게임이 잘 됐대. 그래서 그런 미신이 생긴 거야 지가. 그래서 삼 일 동안 두 시간씩 잤어요 미친놈이. 미친 거예요 이거. 그래서 두뇌 회전이 될 리가 없지. 어 그래가지고 개모라 했지. 너, 너 임마 다음부터 그딴 거 하지 말라고. 어 그리고 저는, 그니까 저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려면 콩두 운시아 루나틱 경기에서는요, 저는 끝나고 나서 만족했어요. 내 플레이에. 이 정도면 잘했다. 뭐 뻘빛 한번 괜찮다. 정말 만족했어요. 근데 어제 경기 끝나고 와 진짜 나 한탄 많이 했어요. 진짜로 자책 많이 하고 진짜 와 나 너무 못한다. 진짜 난 생각밖에 안 들었어. 근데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채아가 열이 삼십구 점 오 도까지 나면서 총 응급실 네 번 갔어요. 네, 내가 너무 신경이 쓰여. 전날에도 자야 되는데 채아가 아프니까 가족들은 자라고 해 나한테.
근데 잠이 오냐고. 그게 이게 내가 그게 안 되더라고. 이게 컨디션 조절이. 그래서 어제 플레이 개쓰레기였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많이 못했습니다. 죄송. 근데 여러분 이걸 긍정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내가 잘하면 우리 팀이 더 잘해진다는 뜻이 되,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내가 별로 집중을 못했는데도 이겼다. 어, 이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되게 좋은 거야. 내가 잘해버리면 끝나는 거야. 어. 그래서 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역으로.
그러면서 나노 강아지가 저한테 들어갑니다.
네, 에너지 뜨거워요.
루시우 슈빠개구리예요 지금.
이후에 연계가 안 돼요. 와, 야노스가 데리고 왔어요.
그러네요. 야, 망치.
이거 보세요.
루시오가 지금 나노가 받았었죠? 지금.
내가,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갑자기 루시우가 자리야를 보였대. 어, 몸뚱아리가 되게 큰 게 뭔가 보였대. 그래서 아, 얘가 자리야구나 하고 걔한테 줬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루시우였대. 어, 그렇게 된 거래.
있으면
결국 루나 선수가 활약하는 이런 모습들도 보였었고 그 와중에 헤랄드까지.
내가 콕스한테 그랬거든. 미안하다고. 아, 내가 가렸나 보다. 콕스야 미안하다 이랬더니 아니 형!
자, 엘더블유 블루 결국 공격적 한 점 가져갔고요.
내가 진짜 병, 병신인 게 뭐냐면 형인 줄 알고 줬다니까?
자, 이제는 러너웨이에게로 턴이 넘겨졌습니다.
막 이러더라고.
이제는 더했던 러너웨이가 어떤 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형인 줄 알고 에임이 따라갔다고. 네 형이 자리한 줄 알았어 내가. 이러면서.
네, 이게 힐러들의 집중력 이런 것들이 더 강해지는 상황이 올 거예요.
피했어야지. 야, 그걸 어떻게 피하냐 내가.
아군들이 믿고 들어가야 딜러들과 탱커들이 미친 듯이 앞라인을 물 수가 있는 건데 이런 실수가 하나하나 쌓일 때마다 팀원들이 위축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아, 제가 뭐 신이에요? 아, 진작 죽었어야 된다고 내가?
마지막에도 우리 전투 루시우가 나왔어요.
평소 땐 잘 죽는데 왜 지금 안 죽냐고?
<laughs> 러너의 그렇다 공격이 얼마나 강해지.
야, 그러려니.
이거 멘탈 찾아야 돼요. 안 돼요.
아, 어?
아, 이거 화내면 안 돼요. 아, 진짜 화나요 이거.
오늘 경기에, 아니, 어제 경기의 명장면이다 진짜. 와. <laughs> 야, 이건 다시 봐야 돼 진짜로. 와.
말도 안 되죠. 일 분밖에 시간이 없었는데 이 점을 아예 다 밀어버렸다는 것은 이 부담감은 이게 말도 안 되죠. 예.
사실 일 분이면 일 점 못 가져가도 아니야, 그러려니.
이거 멘탈 찾아야 돼요. 안 돼요.
아, 어?
아, 이거 화내면 안 돼요. 아, 진짜.
자, 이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일단 카이저가 빡친 거 세 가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범퍼가 존나 잘려서. 두 번째, 학살이가 존나 잘려서. 세 번째, 지가 지한테 열받은 거예요. 지가 충분히 더 잘할 수 있는데 지가 못하니까 그게 제일 빡친 거예요. 자기한테 열받은 게 한 지분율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어, 그래서 빡친 거예요.
헐크인 줄 알았어요.
교회 오빠
러너 형은요? 아, 당연히 내가 잘린 것도 존나 빡쳤겠죠. 근데 형인데 어떻게 화를 내겠습니까? 예? 존나 빡쳤겠지.
이러시면 안 되고요.
네, 아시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이따가 나오는데 멘탈을 잡기 위해서, 어, 이제 저, 저 혼자만으로 좀 뭔가 벅차니까 지원군이 옵니다.
밀렸기 때문에 당황하고 급하고 조급한 단조로운 플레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네.
여기서 등장합니다. 놈의 고요를 체험하시.
전략 보조, 예, 전략
어,
네.
타임.
자, 러너 뿔났습니다. 지금 러너 완전히 <laughs>
그럴만하죠.
이러면서 뭔 말하냐면, 얘들아 너네는 여기에 처음 온 거야. 얘들아 너네는 지금부터 첫 경기라고 생각해야 돼. 얘들아 처음 온 거야. 갑자기 사이비 교주가 됩니다.
지금 헤어스타일로는 뿔이 났는데 택티컬
갑작스럽게 사이비 교주가 돼요.
지금도 그 노미
포즈입니다.
미친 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코치가 어, 선수가 어, 릴렉스 표정도 보시죠.
예.
릴렉스 진정해. 손 모양도 진정해줘.
예.
너희들 진정하고 조금 더 천천히 하자. 그러면
사실 여기서 놈이랑 저랑 어떤 것만 생각하냐면, 씨발 카이저 박쥐 딱 큰일 났다 씨발. 아야 카이저 멘탈 풀어야 돼. 이 생각밖에 안 합니다. 카이저, 이게 놈이랑 저랑.
이길 수 있어.
그래서 카이저를
이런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아니, 왜냐면 어차피
엄청난 케이오를 합니다.
또 작전 타임을 통해서 많이 피드백을 했을 테니까 마지막 경기 때 보여줘야죠.
자, 가슴속에 있는 거 털어버리고
네, 한 명씩 넣어주고
어, 원, 원시의
내가 너 봐줄게. 할 수 있어. 이렇게.
진정하라고.
네.
네, 진정해야 돼요. 경기 중에 화내잖아요.
어, 아,
화내면 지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예.
화내면 스티치가 또 두 명 잡아버렸어요. 거기서 또 펄스를 부착을 했고
여기서 다행인 거 지금 카이저 표정 보시면 아까 아까 표정 기억나시죠? 어, 이 표정이 없잖아. 그러니까 멘탈이 잡혔어. 이게 왜 잡혔냐면 내가 계속 얘기했거든. 얘들아, 루나틱 아이엠발대 생각하자. 어, 완막하면 이긴다. 진짜.
그러면서 또 잡혔어요.
항상 뭔가 마무리 위기 순간에서 스티치가 그런 식으로
아, 이거 완막하면 이긴다. 우리 루나틱전 생각하자.
네.
어?
팀을 구원하는 이런 플레이를 하네요.
할 수 있다. 진짜.
그런데 만족스러운 상황이
또 오늘 힘을 발휘하는 건 또 아니라서 카이저 끊어먹기가 오히려 실패하면 역으로 다 터질 거예요.
여기서 범퍼가 한, 이 초 강력한 이니시를 엽니다. 이거 범퍼 일부러 끌린 거예요.
자, 러너웨이는 학살 궁 돌아왔고 카이사도 곧 돌아와요.
잘 봐요.
와, 메코에게 부착이 됐었는데 이거를 그렇죠.
오히려 야누스 죽을 뻔했습니다. 지금 때문에.
예? 인생 대집으세요 이거는. 오,
이때 저희는 생각했죠. 오 대 육이거든요. 하, 괜찮아. 어차피 우리 범퍼 오늘 있으나 마나야. 가자.
근데 범퍼가 이렇게 먼저 끊기면
황제가 나옵니다.
자, 이 분 삼십 초 나노용검 카이저 대진사까지 있는
오인궁. 황제 즉위식.
자, 이러면
전원 처치 나와요.
이거를 전원 처치! 전원 처치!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자, 이러면 러너웨이 더 가나요?
이거 비빌 수 있는 시간
더 가나요?
이거는 명장면이야. 한 번 더 봐야 돼. 와.
자, 이 분 삼십 초 나노
범퍼 잘리고 나서부터 딱딱 그때가 시작이지.
자, 러너웨이는 학살 궁 돌아왔고 카이사도 곧 돌아와요.
와, 메코에게 부착이 됐었는데 이거를
오히려 야누스 죽을 뻔했습니다. 지금 때문에.
범퍼 이니시 자기 방벽 받고 뭐 하는 거야 저거.
인생 대집으세요 이거는. 오, 범퍼!
어, 근데 범퍼가 이렇게 먼저 끊기면
자, 이 분 삼십 초 나노용검 카이저 대진사까지 있는
대지분쇄!
학살이랑 트레이서가 어그로가 지리긴 했죠. 스티치랑.
이거를 전원 처치! 전원 처치!
학살이도 잘한 거야 진짜 스티치랑.
러너웨이 더 가나요? 더 가나요?
나요?
시간이 소리방벽
또 들어오나요?
이거 밀면 결승이었어.
비비러 왔어요. 자, 세 명이 비비러 와서 소리방벽 러너웨이.
소리방벽! 소리방벽 있어, 소리방벽!
나눠 못 쳤어요.
아, 근데 학살 둘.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 이거 결승전!
자, 카이저 하나 더.
카이저 난리 났습니다!
자, 비비러 더 못 들어오나요?
인생 비비기 루나 빨리 와서 나눠줘야죠, 나눠줘야죠.
네.
벙커가 중력자탄 놓고 노는 타이밍이고
메코, 메코, 메코.
이거 루, 어, 소리방벽!
자, 출석 빙결 중력자탄으로.
혼자, 혼자예요, 혼자! 아, 톡톡 못 쓰고요!
자, 자,
아!
나노 세명비
세명이 나노 트레이서, 나노 트레이서!
카토궁?
세명이, 세명이.
다시 한번 막시작하신다.
대제문 대주!
근데 누워왔고.
어, 결승전 진출!
네, 거의 다 왔어요.
코앞까지 왔거든요!
자, 들어오나요? 일 점
아직, 아직, 아직.
와.
체이서 아직 몰라요.
오, 메코!
근데
근데,
자, 하나씩,
용검이에요.
자, 겜블러, 플라워,
하나씩, 하나씩!
와, 카이저 피바!
용검 또
메코.
카이저 피바!
자, 메코, 메코.
와.
아!
러너웨이 결승.
이야, 세상.
아니, 제가 저 순간에 왜 자꾸 뭘 만졌냐면 너무 이게 울음이 나올 것 같은데 막 안 돼, 울면 안 돼. 막 이렇게 되더라고, 나도 모르게. 그리고 내가 뭔가 천장을 또 부술까봐 계속 이렇게 뭔가 또 높게 못 뛰겠고 막 이렇게 막 뭔가 나도 모르게 막 이게 어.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 집중력과 마무리 대단하네요.
여러분 이 표정 잘 보세요. 방금 이 표정 누구랑 닮았냐면 잘 보세요. 똑같습니다.
그렇죠. 예. 정말 많은 팬분들이 짓궂은 어, 그런 분들도 좀 있었어요. 러너 선수는 잘해도 욕하니까.
그렇죠.
예, 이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야, 팀의 리더로서 팀을 결승전으로
야! 야, 야, 이 새끼 카메라 보고 웃고 있어. 와!
가져갔고요. 카이저 선수 마지막에 보셨죠?
화가 치밀어 오른다!
이게 겐지야.
아! 이 새끼 우리 팀 아니야, 암만 봐도. 봐봐. 이 남캠 새끼. 야, 너는 오버워치 접고 남캠 하라니까.
고요. 카이저 선수 마지막에 보셨죠?
우리 팀 봐봐.
이게
우리 팀 여기서 다 기뻐하고 있는데 지 혼자. 이제, 야, 이 새끼야. 아이고, 정말.
겐지야.
아, 순위 보자고요? 어, 좀 못 봤어요, 순위는. 잠깐만요. 야, 십일 위. 전체, 물론 이때 저희가 북미 대회를 안 나갔다면 이 삼 패가 없어서 십팔, 잠시만요. 십팔, 사십, 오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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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칠. 칠십칠 점이 더 올랐을 거예요. 그럼 저희가 천삼백 점이거든요. 그럼 원래 전 세계 사 위예요. 루나틱 바로 아래예요. 원래 저희가 북미 대회를 안 나갔다면. 그렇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는 건 뭐냐면 북미 대회에서 진짜 모래주머니 차고 핑 이백인 상황에서 훈련됐어요. 정말.
음, 정말. 진짜 훈련됐어요. 그래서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이런 이 랭킹 다 필요 없어요. 에이펙스 우승하면, 에이펙스 결승 가서 어? 우승하면 그게 세계 최고 일 위를 입증할 수 있는 길 중에 하나예요. 물론 에이펙스 일 등 한다고 해서 무조건 세계 최고 일 위는 아니야. 아닌데 그래도 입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제 말은. 캠프 서킷 구독! 아.